그 몸수로는 좀 많이 조금 힘든 게 올 거예요.
네.
사업적으로 갑자기 뭐 힘들어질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뭐냐, 아, 이걸 지니면 내가 어, 뭐가 잘 될 것이다 라는 긍정적인 희망적인 그런 생각을 첫 번째 갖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음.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연신내 천지국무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선생님, 저 진짜 오랜만에 봬요.
그렇죠.
예.
제가 좀 비행기 탈 일이 많았어요. 어, 외국으로 좀 많이 나갔다 오고, 네, 음, 네, 음, 네,
네, 선생님 너무 바쁘셔가지고. 네. 그래서 사실 영상이 좀 올라갔어야 됐는데 많은 분들이 도대체 다음 영상 언제 올라오냐. 네, 선생님 첫 번째 영상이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이렇게 급하게 카메라를 들고 달려왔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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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을사년 거의 다 끝나잖아요.
네, 그래도 아직 남아는 있죠.
네, 남아 있는데.
음, 동지 섣달이 제일 조심해야 될 달이에요.
네.
사실은 일 년 중에 뭐든지 처음에 시- 사람들은 시작은 한다지만 마지막에 유종의 미를 잘 거둬야 되잖아.
음, 네. 그쵸.
근데 겨울에 옛날부터 보면 동지 섣달에 물어로 금동지가 제일 무섭다는 말이 있거든.
네.
그러니까는 이제 남은 달도 이제 시월 상달 지나서 동지 섣달에 큰 뭐 이제 변화가 많이 오지만 예, 사람들이 어, 겨울이라 침체가 되고 가만히 있을 것 같지만 어, 내년을 기약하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 해요, 사실은.
네. 네. 네네.
예, 어, 내년 준비를 하느냐고 동지섣달에 갑자기 뭐 빨리 서둘러서 뭐 일을 시작하려고 계획한다는 얘기지.
네.
그, 음, 네, 음, 네,
그래, 네. 그래서 사실 이제 또 곧 있으면 신년이 오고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제 점집을 찾아다니면서 이제 본인의 신년 운세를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제부터 많이 보죠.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 어, 신년 운세 컨텐츠인데 조금 더 심화해서 어, 내년 병오년에 어, 뭐 사고수나 좀 이런 급작스럽게 조금 뭐라 그러죠?
네, 네. 아, 네, 네, 네. 음,
급사라 그러나요?
네.
그런 것들이 조금 들어, 좀 운이, 그런 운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 나이를 한번 선생님께 좀 여쭤보려고 네, 한번 가져와 봤어요.
아, 네. 아, 나이. 아, 이렇게 보면은 지금 갑자기 이제 뭐, 그, 나이라 치면은 그 띠라고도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이제 아주 어린 뭐, 뭐, 스무 살 안쪽은 조금 그렇다 치지만, 그래도 지금 제가 첫 번째로는 열아홉 살, 예, 열아홉 살이면 내년에 보면은, 아, 보니까 어, 무자생에 쥐띠겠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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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자생 쥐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교 이제 삼 학년 올라가면서 학업에 중시를 하고 이제 뭐 입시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네. 음, 네네.
근데 이 쥐띠들이 어, 내년에는 조금 몸으로 조금 이렇게 상해를 입을 일이 많아. 어, 어, 밖, 예, 뭐, 어, 조용히 이제 있다가 갑자기 이제 밖에 나가가지고 뭐 하다못해 자전거를 타든 뭐 친구를 만나서 놀더라도 자전거 하나에도 그냥 넘어지면 되는데 그로 인해서 뭐 뭐가 뭐 뭐 뼈가 부러진다든지 아니면 자전거 바퀴가 뭐 어?
아, 쥐띠가요? 네. 네. 음,
어떻게 잘못 굴러서 어 음, 빠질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대형 사고로까지 몸을 다치지 않을까.
네. 네네.
어 그래서 이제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말 그대로 친구가 불러서 나가서 놀다가 자전거 모임이든 자전거 놀이 하든 뭐, 어, 또 예를 들면 또 뭐 운동 같은 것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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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공부만 할 수는 없으니까 친구들하고 또 운동하다가 뭐 여름에 또 갑자기 또 뭐 이렇게 수영이든 어, 물에 어, 빠져서 어, 객사도 갈 수 있고 어, 그런 계곡 계곡 물놀이 같은 거 좀 조심해야 돼.
네네. 음, 아, 정말요. 조심해야 된다.
네, 네. 음, 음.
어, 그럼 쥐띠 말고 또 다른 띠는 없을까요?
음, 다른 띠는 현재는 이제 지금 보면은 이제 이십 대로 또 보면은 이십 대로 보면은 저기 뭐야 그 기묘생의 그 구십구 년생 토끼띠네. 아, 토끼띠들은 굉장히 사실은 좀 가만히 있지는 못해.
아, 네. 네.
어, 원래 많이 돌아다니고 활동성은 많잖아요.
네. 네네.
근데 어, 조심성도 있거든 사실은요.
음,
음, 근데 토끼띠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은 그 본인들이 조심을 한다고 어, 걸어 다니든 뭐 한 걸음 한 걸음 가도 그 걷는 걸음걸이에 뭐 어, 자기 관리는 잘해.
네.
근데 그 다른 저기 뭐야 물건이든 움직이든 뭐 차가 되든 뭐 아니면 뭐 교통사고 같은 거, 예, 그런 거리에 거리를 좀 잘 다녀야지.
네. 아이고.
음.
음,
횡액수도 좀 보이고, 네.
네네.
그런 걸 횡액수라고 하거든요.
횡액수.
예, 생각지 않았던, 나는 잘 걸어가고 조심스럽게 피해 간다지만, 생각지 않았던 차들이 와서 나를 뭐 받치든가, 아니면 뭐, 그, 억울하게 죽는 거죠.
네. 음,
예, 예.
아이고.
음, 그런 거 좀 조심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그러면 혹시 이런 사고수나 아까 말씀드린 그런 급사 이런 것들을 좀 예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을까요?
음, 네, 네, 네. 아, 보통은 이제 올해가 저기 뭐야 이렇게 만신집에 이제 무당집에 점집에 철학관에 이렇게 이제 점을 좀 보러 가시면은 그 삼재가 드는 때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올해 내년에도 묶는 삼재다 해서 돼지띠, 토끼띠, 그다음에 양띠 그 나이에 이제 그 좋은 뭐 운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삼재 그 삼 년 동안에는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내가 금전적으로는 조금 성행하는 분이 있을 수는 있어도 그 몸수로는 좀 많이 조금 힘든 게 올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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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업적으로 갑자기 뭐 힘들어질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 나이 그 띠들은 조금 사, 아, 많이 좀 이렇게 조심스럽게 어, 일을 크게 확장하면 안 될 것 같아.
음. 네. 네. 쥐띠, 토끼띠.
예. 아니, 쥐띠가 아니고 토끼띠, 돼지띠, 어, 그 다음에 양띠.
어. 네. 토끼띠, 돼지띠. 아, 삼재띠.
음, 삼재띠들은 대체적으로 삼십 퍼센트는 내가 다른 띠에 비해서 안 좋은 수를 이제 안고 가는 형국이야.
네. 네.
어, 그러니 칠십 퍼센트 정도는 내가 더 조심을 해야 돼. 음, 음, 네, 예, 네,
음. 그럼 아까 이제 다시 원래 질문으로 돌아가서 선생님이 이제 뭐 사고수나 이런 급사가 조금 보호 강하게 들어오는 띠가 이제 쥐띠, 토끼띠라고 하셨잖아요.
네, 음, 음. 아, 그럼요.
네, 그럼 그, 네, 그럼 그, 그분들, 쥐띠 분들이랑 토끼띠 분들을 위해서 그런 것들을 조금 병원에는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말씀해 주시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강해요. 예, 네, 네. 음, 예방을 하려면은 뭐, 뭐, 부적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제일 먼저 사람들이 뭐, 부적을 제일 많이 지니잖아요, 사실은.
네, 그쵸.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도 부적에 뭐, 에, 처음에 신 모시고, 어, 애동제자 그 시절에 그 부적도 이제 내리고, 이렇게 기도도 많이 해드리고는 했는데, 그거는 뭐 평생, 에, 이제 내가 이제 지니고 다니면 음, 마음에 조금 이렇게 안정, 심신의 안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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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런 효과도 사실은 있어요.
네,
어, 그런, 왜 사람이 뭐 좋은, 뭐 내가 몸에 지니면은 뭐, 어, 돼지를 뭐 하다못해 금돼지를 갖고 다니면 재물이 들어오듯이 또 내가 또 이 몸에 해야 하는 것들을 막아주는 액맥이 이 또 관재에 어, 소멸해 줄 수 있는 이런 뭐 부적을 지닌다면 어, 지갑이든 뭐 이렇게 뭐 하다못해 뭐 집 안에 뭐 어, 잠자리 머리맡에도 두기도 하잖아요.
음, 네, 네, 음, 네, 네,
어, 꿈자리 몽사 이런 거 제쳐달라고.
네,
그렇듯이 그런 부적도 효과는 있어요. 음, 내가 얼마만큼 그걸 가지고 지니고 있으면 일단은 어, 사람의 심리들이 뭐냐면 아, 누군 뭔지는 몰라도 나를 도와주는 힘이 생겨.
어,
어, 아, 이것이 하나의 그 부적의 의미가, 어, 그걸 갖고 지녔을 때 본인이 마음가짐을 그렇게 먹는 게 중요해.
음,
뭐냐?
음,
아, 이걸 지니면 내가, 어, 뭐가 잘 될 것이다 라는 긍정적인, 희망적인 그런 생각을 첫 번째 갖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음, 그래야 내가 마음이 즐거워지고 내가 뭔가를 행복해지는 마음이 있어야 뭔가 일이 내가 어떠한 새로운 일을 어, 처리하든 새로운 일을 겪었을 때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동을 할 거 아니에요.
어, 네. 그쵸.
근데 어, 그런 의미를 크게 어, 안 두고 있으나 마나 뭐 어, 알아서 뭐 지켜주겠지 뭐 이런 마음과 그래도 아 이걸 지님으로써 내가 뭔가 잘 될 거야 라는 그런 희망적인 마음을 갖는 것과는 생각이 하늘과 땅이거든.
네. 네. 음.
그러면 뭐든지 성공하는 사람들 보면은 긍정적인 마인드가 첫째예요.
네.
그리고 첫째는 그런 마음을 먹으려면 내가 마음이 안정이 돼야 돼.
안정이 돼야 된다.
예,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가 그 초심을 잃지 않고 내 마음을 제일 먼저 다스려 놓는 게 모든 일을 이렇게 어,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잠재되어서 나오지 않을까 싶어.
네. 네. 음.
음, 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이제 사고수랑 어, 급사가 조금 내년에 병오년에 강하게 좀 들어오는 띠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음, 네,
어, 다음에는 한번 어, 그 반대로 어, 이제 인연, 인연수가 좀 강하게 들어오는 띠나 어, 이런 귀인, 귀인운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 띠를 한번 저희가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네, 네, 네.
네, 영상 보시고 저희 선생님께 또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음, 음, 음.
오늘도 정말 또 좋은 말씀과 영험한 정보 감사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